미국과 영국에서는 술집과 해변이 코로나19 확산의 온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술집과 해변에 모여 자유를 만끽하려는 사람들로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실상 무색해졌습니다.
코로나19가 최근 빠르게 재확산하는 미국에서는 누적 확진자 수가 전체 인구의 1%인 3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술집과 해변에서 음주와 파티를 즐기는 인파로 주정부들은 주말마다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미시간의 한 대학 인근 술집에서는 무려 170명이 한꺼번에 코로나19에 감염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소홀히 한 것이 결국 집단 감염으로 이어진 겁니다. 결국 텍사스, 플로리다, 애리조나주는 술집 영업을 금지했습니다. 플로리다의 마이애미 데이드 카운티도 각종 파티장과 식당 영업을 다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마이애미 시장은 여기에 더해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경우 해변 재폐쇄도 경고했습니다. 지난 주말 봉쇄 조치 이후 석 달 만에 술집과 식당, 카페 문을 다시 연 영국의 상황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동안의 답답함을 해소하려는 듯 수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나 마스크 없이 시내와 술집에 몰렸습니다. 경찰과 보건 전문가들이 재확산 가능성을 경고하고 나섰지만 영국 정부는 경제 재개를 계속할 방침입니다.
Vast majority of people are, I think, doing the right thing. They are, increasingly people are able to use the freedoms that we're restoring. I had my hair cut yesterday and I'm very relieved about it.
하지만 BBC는 7일 지난 주말 문을 다시 연 잉글랜드의 최소 3곳의 술집에서 확진자가 발생해 다시 문을 닫았다고 보도했습니다. TBS 안미연입니다.